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 하나 사고 싶은데 종류가 너무 많다고요? 프로 M4는 말 그대로 끝판왕 성능, 영상 편집, 그래픽 작업에 최적화돼 있고 아이패드 프로 M4는 전문가용 성능과 화면을 원하는 분에게 M4 칩 덕분에 작업 속도, 디스플레이 품질 모두 최고 수준이에요. 에어는 가격 대비 성능이 가장 뛰어난 모델. 에어는 가벼우면서도 M2 칩 덕분에 웬만한 작업은 모두 가능해요. 미니는 사이즈가 작아서 들고 다니기 좋고 책 읽거나 필기할 때 최고죠. 지금 전 모델 카드 할인 최대 10%, 댓글란 할인 링크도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확인해보세요. 아이패드는 결국 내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고르는 게 정답입니다. 지금 카드로 결제하면 최대 10%까지 할인 받을 수 있어요. 카드별 할인 한도와 적용기간을 꼭 확인하세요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